약간 요런 느낌? 막 쏴요. 막 쏴 그냥. 쌓고 70대? <laughs> 센데? <laughs> 이거 진짜 해볼만 하겠는데요 이거? 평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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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타. 개빠르네? 아, 기대가 됩니다. 저는 약간 이런 예능픽 할 때 있죠. 너무 예능픽을 좀 싫어하고 좀 성능도 어느 정도 챙긴? 그러니까 진짜 뭔가 실사용을 할 수 있을 법한 것들을 좀 생각하거든요. 근데 이거는 진짜로 럼블하고 약간 내셔가 어울리지 않나? 강화 평타가 공속 증가도 있으니까 진짜 내셔 가라고 이렇게 만든 거 아니었어요? 처음에? <laughs> 투정글이야 무슨. 어이씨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. 안 가, 안 가, 안 가. 아, 대기빵 제대로 맞았네. 자, 럼블은 근데 <clears throat> 1렙 때 라인 밀어도 되고 밀려도 되는 챔피언이라. 이야. 아야. 이네.
퍼스트 블러드.
필각이 평타 한 대만 더. 아, 아깝다. 평타, 평타, 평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치속인데? 얘 또 뭐야? 나 치속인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아니, 투정글이 왜 이렇게 사이가 좋아? 같이 갱을 와, 무슨? <laughs> 웃기는 애들이네. 봐봐요. 방금 만약에 유성 럼블이었다? 이건 따였지. 떴죠? 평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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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타. <laughs> 럼블 C다, C. 내셔가 떴네? 이제 내셔 떴으면은 과열 아니어도 그냥 치속 발동시켜도 될 듯? 아프지? 나 지나갈게.
치속, 치속, 치속. 아, 얘 극딜이구나.
학살 중입니다.
에바네? 아니, 무슨 천딜을 지 혼자 박냐? 나랑 완전 극상성이겠는데요? 지금 우디르가 Q 강화한 다음에 맞다이 하면 다 이길 텐데 아마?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센 거 봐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무식하다 무식해 진짜. 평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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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타. <laughs> 와, 야, 풀피를 원콤을 낸다고? 개센데? 아, 이게 게다가 얘 봐봐요. 원래 헤르메스에다가 라일라이였어. 체력도 개높고 마방까지 쏘는데 이거를 원콤을 내네? <laughs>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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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아태야 몸대. 아. 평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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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타. <laughs> 아, 근데 단점은 몸이 너무 약하다. 확실히 내셔가 체력이 없다 보니까. 어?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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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뒤 체력 차단해주고 평타 평타 평타. 너도 일로와 일로와.
더블 킬.
봐봐, 이게 주문형도 챙기니까 얼마나 스킬딜도 셉니까? 오이. 그래도 원조 맞다이 최강한테는 안 되네. <laughs> 아니 씨. 저거는 과열에 치수 5스텝 발동돼도 못 이기겠는데요? 저거는 씨, 싸우는데 연장 들고 온 거잖아. 나는 맨주먹으로 싸우는데. 너 딱 걸렸어. 아, 이가 이게. 다음 쿨 돌면은 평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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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자, 3코어 떴죠? 이제 우디르한테 한 번 더 신청해볼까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제는 내가 이기지 않을까? 이제는? 나도 체력 많은데? 어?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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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아니! <laughs> 아니, 뭐 저리 세! 미친 거 아니야?
<laughs> 아니, 내가 기습까지 했는데 뭔. 아, 진짜로 나 방금 최적의 조건에서 싸웠거든요? 궁 키고 과열 발생되고 Q에다 E까지 맞췄어. 근데 와, 그러면 좀 약자들을 괴롭혀 볼까요? 바이 같은 애들 좀 왔으면 좋겠는데. 아, 아, 아,
파괴했습니다.
너 오지 말라고 나한테. 씨. 아, 야, 도와줘, 도와줘. 아, 더럽게 빠르네 진짜.
탑을 파괴 제압되었습니다.
아, GG.
승리.